이 뽑았는데.
2만 원이잖아.
뭐가?
제이 어쩌고.
제이요?
아, 제이 어쩌고. 제 어쩌고 했음.
제이요?
저요?
아, 응?
저 비질로 집 지킵니다.
그럴 거면 빚을 내놔.
오, 세다.
오.
개쎄.
에!
아, 하셈 하셈. 에, 카메라로 집 지켜야지.
아, 씨발.
<laughs>
그럴 거면 카베이라 주세요.
달래매 뒤지고 싶어.
<laughs> 달라고 말했지 내가 한다고 안 했잖아.
<laughs>
<laughs>
쓰레기 새끼 저거.
뒤지고 싶어?
개쓰레기.
아니 이 새끼 엘라 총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나.
보니 클랩, 예. 수직 반동, 예.
너도 총을 위로 대라 대라. 기철 건섭. 기철 건섭.
아, 어떤 차야, 씨발, 밤에 자는데.
나다 십새끼야. 나다 이 집새끼야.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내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떴다고 이렇게 씹새끼야. 원래 이거 그거 아니, 이거 그게 아니라 그거 아니야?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포기 후려낸 야.
그렇게 비브라토랑 스타카토를 섞어야만 했냐?
이게 띠새끼야! <laughs>
야, 너희들 드론 본 적 있냐?
아니 못 봤어.
아니, 못 봤어.
<laughs>
나 하나 부심.
이거 드론 이거 게임 시작한 후에 하는 거잖아.
어, 뭐야?
몰랐음?
아니지롱. 어, 뭐야? <laughs> 어, 야, 야, 드론, 드론, 드론.
차고 쪽 CCTV.
아, 드론이 아니라.
아닌데.
사람?
어,
사람?
몇 대 맞췄다. 어, 예.
왜 이게 왜 안 죽어 쟤는? 쟤 왜 안 죽냐? 두 개 맞췄는데?
왜 못 죽?
뭐지? 쟤 왜 안 죽지? 두 개 맞췄는데?
투대.
님들 저 샐러드 먹고 있으니까 잠시만요.
컷!
뚝배기 좀 내리고 먹으면 안 돼?
쟤 어떻게 내 위치를 알지?
저 뚝배기 좀 내리고 먹으면 안 돼?
네?
뚝배기 좀 내리고 먹으면 안 돼?
됐어.
오케이.
24렙. 저거 부캐인가? 뭐지? 핵인가?
여기 누가 아이씨. 저 사각계단 쪽에 누가 밟았거든?
바로.
쟤 랭킹 봐봐. 랭킹 2승에 킬데스 1.7이야.
맛있다.
오!
사각계단 조심하세요.
이발!
좌시죠. 우리 뒤쪽에 에이스 오는 거 아니지?
에리아 보고 있을게.
야, 원형에서 뒤쪽에 한 명 내려온다, 엘리야.
야, 뭐야. 야, 쟤 다이아 있는데, 저기?
거기 말고 왼쪽 계단 있잖아. 거기서 써마 내려와.
야, 저게 71렙인데 다이아야.
확인.
가능함.
볼게.
쟤 미쳤다니까, 저 예병이요?
음. 해병력 반피.
예비 그냥 내가 뚝배기 떴는데 안 죽었어.
잠깐, 하이.
써마 개딸피, 써마 개딸피, 써마 개딸피.
쟤
사각계단 써마 개딸피. 딸피 한 대만 톡, 한 대만 톡!
뭐야, 왜 다 나, 야, 쟤 왜 다 나가, 쟤네?
야, 저거 다이아인데 킬대 저러면 핵이야.
그니까 핵 같아.
핵 같은 게 아니라 핵 맞아. 다이아에서 킬대 저렇게 나올 수가 없어. 프로가 아닌 이상.
야, 근데 걔 나갔어. 퇴장당했어.
아, 맞네, 핵이네. 그러면 핵이네.
매치에서 퇴장됐다고 나왔거든?
배트라이 걸린 거 아니야?
프로가 아닌 이상 저렇게 킬대 저렇게 나올 수가 없어.
한 두세 명 갑자기 매치 퇴장됐다고 나왔거든?
<laughs> 뭐해? <laughs> 뭐해?
아저씨 빨리 좀 끝내요.
죄송. 소음기 스콜피온 김어티.
이렇게 핵이 나오지?
원래 게임 FPS에 다 핵 하나씩 있어. 근데 배그 가치는 없어.
그리고 핵을 자르는 고임 썩은 씹 그냥 이끼들도 존재하지. 썩어 문드러져서 증발한 애들도 존재함.
그게 데글리스.
잉.
나 이거 하다가 중간에 물 그거 면 끓으면은 한번 갔다 와야 돼.
보글보글하면 그러면은 컨트롤 한 다음에 드론 보는 척하고 나가셈.
실제로 드럼 보고 있으면.
쏴야지 뭐. 드론을 쏜다는 소리.
아, 기모
나도 라면 끓여 먹을까?
까르보 불닭.
돈코츠 라면.
일본 라면은 미소라면이 최고인 것 같아. 딴 거 고기 들어간 거는 기름이 너무 많아서 못 먹겠어.
잘 끓인 집은 맛있거든요.
그거 일식 곳에
잘 끓인 집이든 아니든
미소라면?
미소라면이 최고임.
어쨌든 그 국물 맛이 미소라면이랑 비슷함. 돈코츠 라면,
돈미세 라멘.
돈에 미친 새끼 라면?
돈미세? 돈에 미친 새끼라면.
아, 김어때. 나와.
라이언 아저씨 일 좀 해주세요.
남은 한 명 발키리다.
어!
어?
라이언 일하라고 씨. 어 뭐야 씨발!
아니, 쟤 미쳤다니까, 저거?
어?
야, 신고해. <laughs>
저거 에바야.
여기서 살면 돼 여기서. 야, 야, 야.
아, 뭐야.
오 됐다.
엥?
저거 부캐, 뭐야, 쟤? 진짜? 부캐야, 핵이야, 뭐야?
엥.
내가 볼게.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나왔어.
아니야 이거 에임 대가리 따라가. 에임 대가리 따라가.
야, 이것 봐봐, 이것 봐봐.
Aim head 따라가.
개오바 아니야?
아니 에임 헤드 따라간다고.
아, 한번 봐봐.
맞네.
오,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맞아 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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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야.
맞네, 핵이네. 누가 봐도 핵이네, 이거는.
저 에임 대가리 따라간다 했어 씨발.
신고합니다.
와
와, 핵을 만나버렸어.
또라이 새끼 진짜. 야 저거 강퇴 안 시키냐 쟤네? 지네 팀 이긴다고 씨발. 어? 게임 좀 재밌게 하자 이 개새끼들아. 에임이 대가리를 따라가는 걸 봤는데 씨발 그게 핵이 아니라고.
근데 쟤는 아까부터 뭐라 한 거냐?
쟤네 진짜.
난 왜 한글 안 되냐, 이거?
어, 테두리 없음으로 해야 돼. 한글 하려면.
아, 그래? 바꿔야지.
<laughs> 실화였어. <laughs>
어, 뭐야? 와, 야, 뭐야?
아니, 앞에 누구십니까?
어떻게 죽인 거야?
아, 이게 뭐야?
저 미쳤?
아니, 내 앞에 고동 누구냐? 나와라, 고동.
와우.
엘리샤 물 끓이러 갔는데.
<laughs> 아니, 바로 뚝배기 따요, 씨발.
아니, 고독 누구냐고 나와.
핵이야.
차차차야.
아니, 앞을 그렇게 다 막아버리면 내가 어떻게 쏴?
야, 저 신고해.
나 왜 테두리였음을 해도 안 되냐?
어, 뭐야.
한영 누른 거 맞아?
하영한데, 그, 네모, 그, 막, 네모나게 나오는, 네.
누가 이김?
키키키 쓰면 안 돼. 하나만 쓰면. 1등.
어, 그니까 이거 단어로 만들어야 돼 이걸.
제 1등 12kill. 제.
그러고 이거 한 박자 느리게 나온다?
먹고 싶은데, 이거.
<laughs> 2등은 싸가지가 없다.
<laughs>
근데 2등도 신고해야 돼, 저거. 나라비아 했잖아, 씨, 저거.
갸 웃기네. <laughs>
<laughs> 아니, 안 돼!
<laughs>
한국인이 죽었어!
복수 당한 거야, 복수.
안 돼! 안 돼!
이건 저희가 복수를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방패병 들걸.
어떻게, 저기 핵이 있는데. 아.
이래라, 베트라이.
저 일부러 머리가 안 들키려고 펄스한 거야?
아니 아니, 저거 이미 에임이
아니, 에임이 머리로 가.
아, 그래?
머리로 가.
맞아, 아까 봤잖아, 나 죽은 거.
아니, 엘리샤 거기로 갔잖아. 물 끓이러.
아니, 근데 여튼 씨발 핑 높은 새끼들이 지능이랑 높은 거 핑 다 바꿔버려가지고 지능이 낮아요, 이 씹새끼들 진짜. 어?
이쪽 조심.
야, 이거 5인 방패 가야 되냐?
아니야, 우리가 한국인 지켰어. 괜찮아.
이제
이제 이거 저도 상관없어.
1층 발키리, 1층 발키리.
핵이랑 발키리 남았어.
근데 이거 우리 저 어차피.
카베컷, 카베컷.
야, 이거 섬광 먹어도 바로 머리 가니까 상관없겠지, 이 새끼 이거?
응.
발키리는 잡았어. 핵만 남음. 어딨는지 봐봐.
내가 머리 따이는 게 무서워서 씨발 머리 보호하고 있다.
아, 나 그래서 나 뭐지? 지금 방패방한 거야.
들어갈게.
야, 빨리 찾아봐. 펄스 어딨는지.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컷, 컷, 컷.
나왔어.
예! 아, 진짜, 씨발.
와,
아,
사건 폰 듣자마자 바로 달려갔어.
이거 우리가 공격이어야 뭐지? 좀 한데. 아, 방어.
아, 방어.
아, 그치. 아, 저거 어떻게 해, 핵을.
미라 해줄게.
야, 근데 대가리 맞을 거면은 룩 안 해도 되지 않냐?
그렇네.
<laughs> 대박.
이게 고맙다.
여튼 씨발 핑 높은 새끼들이 지능을 낮게 낮췄어. 핑이랑 지능이 반비례해요, 씨발 그거.
잊지 않을게.
어때?
이래라 베테라이.
이제라 베트라이.
야, 우빈아, 너 오버.
야, 내 방, <clears throat> 내 방 reinforce 좀 해줘.
어디?
내 거울 옆에만 빼고 다 reinforce 해줘.
누구냐?
야, 너 나와, 박유현, 나와, 너.
야, 시끌, 우리 핵이랑 싸우는 중이니까 말 걸지 마.
아, 거기 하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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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하지 마.
뭐해? 너, 씨, 일은 나한테 자꾸 지랄이야. 뭐야, 너 끄고 나온다. 방금 나와, 너.
뭐야?
저 뭐냐?
저 또라이 뭐라냐?
이런데 해줘, 이런데.
넌 뒤졌다, 씨발.
이런데.
야, 다시 오라 해.
어디 하라고?
이런데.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비켜.
여기 스폰이요.
오, 나이스! 야, 쟤 핵 죽여줬어.
여기 사각계단 쪽 스폰이야.
뭐야, 5대2.
나갔다.
쟤 핵듀오다, 핵듀오. 아니,
그러네.
그러네.
새끼들 핑 똑같이 높다 했어. 야, 쪽발이 왜 이렇게 불쌍하냐, 쟤?
핵 잡으려고 소음기 뺐는데. 의지의 한국인.
예.
어, 뭐야.
나가지 마, 얘들아. 왜 나가?
장난친 거지.
이제 한 대 맞으면 죽어. 완전 한 대 맞으면 죽어, 그냥.
엘리시아 속도도 느린데 나가지 마요.
그는 마약을 맞아버렸다. 샤샷.
내가 불쌍해서 킬하라고 준 거야, 저거. 나. <clears throat> 아니, 쟤, 너무 불쌍해. 1kill인데. 혼자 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나가줬지. 킬하라고.
얘 일둥이다.
여튼, 핵듀오 둘 다 신고했고요.